반갑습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자, 팔월에는 기억을 해야 할 날들이 적지 않이 있습니다. 먼저 팔월 십오일 광복절, 올해 팔십 주년을 맞아서 더욱더 뜻깊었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전날인 십사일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예, 기림의 날이었습니다.
네. 네, 기억을 해야죠.
예, 예.
그리고 또 올해가 워낙 덥다 보니까 이제 팔월도 여전히 덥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땀을 좀 흘리고 계신 것 같은데.
아니, 좀 많이 더워요, 지금도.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좀 계절과 관련된 절기들이 좀 생각이 나는데 칠 일은 입추였고요.
음. 음, 그렇죠. 네.
구 일은 말복이었고 이십삼 일은 모기 입도 비뚤어진다는 처서였다고 해요.
말복, 맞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해야 할 날이 또 있습니다.
어.
팔월 칠일과 구일, 그러니까 입추와 말복 사이에 팔월 팔일.
어.
모양을 잘 생각해 보면 뭔지 아시겠나요?
팔월 팔 일. 아, 뭔가 동글동글한 게 섬?
어, 그죠? 섬의 날 맞습니다.
<laughs> 네.
섬의 날인데 오늘 관련 소식을 소희 리포터가 준비했습니다. 소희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 국가기념일로 제정이 됐죠. 매년 팔월 팔일은 바로 섬의 날인데요. 이렇게 섬의 날을 기점으로 일주일간 섬의 날 주간이라고 해서 전국의 크고 작은 섬에서 아주 다양한 행사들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중 경남 통영은요, 전국에서 두 번째로 섬이 많은 고장으로 아주 다채로운 행사들이 열렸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푸른 파도와 시원한 바람을 품은 바다의 보석, 바로 섬입니다. 사람들에게 풍요와 기쁨, 여유와 희망의 상징인 섬이 주인공이 된 섬의 날 주간. 다도해의 고장 통영의 즐거운 팔월 축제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곳은 통영시 육지에서 동남쪽으로 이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한산도입니다. 통영 앞바다 오백이십육 개 섬 중 하나로 세계 삼 대 해전인 이순신 장군의 한산대첩과 삼도수군 통제영이 있었던 곳입니다.
이 조정에서 보니까 이 삼도에 있는 수군들이 모여서 작전 대의도 해야 되고 군사훈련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삼도에 있는 수사들이 같은 위치에 있다 보니까 누가 명령을 내려야 되고 누가 명령을 받아야 하는 애매한 관계가 돼버렸죠. 그래서 조정에서 삼도에 있는 수군을 통제할 수 있는 새로운 직함을 만들어서 가장 잘 싸워준 이순신 장군을 전라좌수사 겸 초대 삼도 수군 통제사로 임명을 하셨고, 대신 이곳이 최초의 삼도 수군 통제영이 된 것입니다.
통영이란 지명이 통제영에서 왔을 만큼 지금의 통영의 중요한 역사인 한산대첩. 매년 팔월이면 한산대첩 승전을 기념한 한산대첩 축제가 열리는데요. 하루 전날엔 축제의 개막을 이순신 장군께 알리고 기간 내내 무사 안녕을 기원하는 고유제가 봉행됩니다. 해마다 통영 충렬사에서 열렸는데 올해는 처음으로 한산도 제승당에서 치러졌습니다.
내일부터 저희 통영시에 제육십사 회 한산대첩 축제가 열리게 됩니다. 오늘은 그 축제를 알리는 육십사 회 그 고유제를 우리 한산도 최초의 통제영지인 제승당에서 어, 갖게 됩니다.
다도해의 고장 통영에서 일 년 중 가장 큰 행사인 한산대첩 축제. 한산도 최초의 통제영이라는 올해 주제에 걸맞게 최초의 통제영이 설치됐던 제승당에서의 첫 고유제를 위해 아침부터 많은 분들이 준비를 하셨는데요. 오늘 제 수를 올릴 세 분의 삼헌관도 옷을 멋지게 차려입고 계시더라고요.
오늘 이 옷을 입은 분들은 초헌관, 아헌관, 종헌관에서 어, 세 분이 오늘 시기하면 제사를 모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올해 한산대첩 축제 제목도 최초의 통제영 한산도로 이름을 명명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한산대첩 축제가 정말 우리 대한민국 아니 세계인들이 어, 최초의 통제영은 한산도라는 것을 먼저 알리고자 하는데 의미를 두고 있고요.
삼십 도를 훌쩍 넘긴 더운 날씨였지만 제승당엔 배를 타고 온 관광객에 한산도 주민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는데요.
그 이순신 장군이 삼 년 팔 개월 동안 옛날 재직했던 곳이고 최초로 이 고유제를 하니까 우리 한산 면민이 자긍심도 좀 생기고 한산대첩에 대한 참여하는 의식도 한산 면민들이 올라갔어서 봅니다. 참 좋아요. <laughs>
한산도 최초의 통제영 고유제 봉행에
오후 네 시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예순네 번째 한산대첩 고유제가 시작됐습니다.
알자, 찬자, 찬인인, 삼원간, 성자, 동계, 점시, 진설.
임진왜란 최대 해전인 한산대첩의 승리를 기리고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호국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엄숙한 마음들이 제승당 가득 모였습니다. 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흐르는 더위였지만 겹겹이 차려입은 삼헌관들도 한뜻으로 자리한 참관객들도 모두 천오백구십이 년 그날의 넋을 기렸습니다.
그 이순신 장군이 한산대첩을 지휘했던 곳에서 지내는 첫 제례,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이순신 장군이 흐뭇해하셨을 것 같아요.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그 얼을 저희 해양경찰 어, 이 공무원들이 이 바다를 잘 지켜야 되고 안전하게 관리를 잘 해야 되겠다는 그런 굳은 마음이 다시 한번 더 다짐을 하는 그런 어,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육십사 회 한산대첩 축제는 팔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열립니다. 그리고 용호도 고양이 섬에서 또 고양이 섬 축제가 팔 일날, 구일날 함께 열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통제영 화이팅!
고유제를 시작으로 통영 한산도에서 막이 오른 한산대첩 축제는 다음날 육지에서 그 열기를 이어갔습니다. 첫날 첫 행사는 통영교육지원청 교육장배 노젓기 대회. 어른들 대회보다 하루 먼저 열린 초중고 학생들의 대회였는데요. 개최의 의미가 남다르더라고요.
노젓기 대회입니다. 이 대회를 개최하는 의미는 한산대첩 발발할 때 판옥선에서 노를 젓던 객군들의 노고를 체험해보는 그러한 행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역사인 한산대첩을 학생들에게 제대로 알리자는 의미에서 학생부 경기는 올해 처음 열렸는데요. 전국에서 스물아홉 팀 삼백팔십 명이 모였습니다.
인평초등학교에서 왔어요. 영남초!
아, 통영중앙중학교에서 왔습니다.
충무여자중학교요.
어, 어, 준비 안 했어요?
완전 열심히 했죠.
사백 년 전 통영 앞바다를 호령했던 자칭 타칭 이순신 후예들의 출정식입니다. 대회 전날까지 각자 자리에서 필요한 노젓기 기술을 연마했다는데요.
기분 째집니다.
무조건 일 등, 통고 일 등.
꼭 우승하겠습니다.
배마다 대단한 기세를 싣고 거북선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대회는 승선한 총 열한 명이 노를 저어 이백오십 미터 코스를 완주하는 대결 방식인데요. 한산대첩이 치러졌을 때의 그 더위와 노고, 또 서로 힘을 합쳐야만 했던 고난을 몸소 체험하는 게 목표입니다.
야.
개인보다는 단체가 훨씬 힘들고요. 힘들지만 그만큼 저희 동호권 단합력이 잘 맞기 때문에 예선 일 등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연습을 이틀 했는데 첫날에는 잘 되는데 이튿날에는 망했는데 그래서 불안했는데 오늘 잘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아.
이날 역시 정말 더웠는데요. 그럼에도 대회를 진행하는 건 한산대첩이 있었던 그때의 날씨를 온전히 체험해보자는 의미 때문이기도 합니다.
쉬지도 좋지만 정말 저렇게 함께하면서 얻는 게 많았겠어요.
그렇죠. 서로를 배려하고 협동할 기회를 찾아야 하는 시대인데요. 아이들이 여름 축제로 많은 걸 배웠길 바라봅니다. 응원석도 만석이었는데요. 아들, 딸 응원하러 정말 많이들 오셨더라고요.
뭐 레일 이탈하는 팀도 있긴 한데 실제로 하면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애들이 그래도 스피드 있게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다 내 아들, 딸같이 뿌듯하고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스릴 넘치고 뭔가 저 선수분, 선수분들이 전부 다 노력하는 모습이 다, 잘 보여서 인상 깊었어요.
뜨거웠던 한낮의 축제는 밤까지 이어졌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수루에 홀로 서서 걱정했던 밤바다와 밤하늘, 충무공과 객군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사백 년 후인 오늘 우리에게 한산대첩은 아름다운 섬의 축제자 통영만의 매력이 됐습니다. 제육십사 회 한산대첩 축제, 내년 팔월에도 통영으로 또 한산도로 초대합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섬은 한산도 바로 옆 통영 용호도입니다. 통영에서 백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작은 섬 용호도는 일명 고양이 섬이라 불리는데요. 그 이유는 이 년 전 문을 연 고양이 학교 때문입니다.
저희 용초 마을은 그 육이오 때 좀 포로 수용소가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소개당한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고양이 학교를 만들고자 이렇게 그 처음 기획했던 팀이 여러 마을을 찾아다니면서 그걸 수용해 줄 수 있는 학교를 찾았었는데, 우리 이천십이 년에 그 폐교됐던 용초 분교에 우리 마을 분들이 이 아픈 고양이들을 수용하는 걸로 좀 안아줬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마을에 고양이 학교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고양이 학교는 원래 한산초등학교 용호 분교였습니다. 학생이 줄면서 폐교한 학교를 지자체 사업으로 국내 최초 공공형 고양이 보호 분양센터로 문을 연 건데요. 친숙하게 고양이 학교로 이름을 붙여 유기묘를 돌보면서 뜻있는 분들과 가족의 연을 맺어주고 있습니다.
야, 고양이 학교 이름 너무 찰떡같이 잘 지었어요.
음흠. 아, 귀엽고 재밌어요.
음. 이렇게 찾아가나 봐요, 고양이를.
네네.
방문객들은 고양이를 입양하기 위해 오기도 하지만 키울 여건이 안 되는 애묘인 분들, 또 입양 전 고양이와 친해지기 위한 예비 반려묘 가족도 많이 오신다고 해요.
고양이가 귀여워가지고 어, 뭔가 키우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안 된다 할 것 같아요.
집에서 키우고 싶지만 못 키워가지고 좀 이렇게 나름대로 그래도 좀 애들한테 이런 걸 접해주고 싶었는데 와서 애들이 이렇게 너무 좋아하고 만족하고 하는 모습 보니까 또 고양이를 키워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섬의 날인 팔월 팔일 용호도에서도 축제가 열렸는데요. 이름하여 통영 고양이 섬의 날 축제. 큰 소리나 인파에 놀랄 고양이들을 배려해 고양이 학교를 뺀 마을 어귀에 차려졌습니다.
예, 그 팔월 팔일이 세계 고양이의 날이자 한국 섬의 날이라서 예, 고양이와 섬을 더해서 고양이 섬의 날 이렇게 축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고양이와 섬을 다 가진 용호도를 위한 축제였는데요. 백사십여 가구 이백육십 명이 사는 조용했던 섬이 축제 내내 북적였습니다.
아, 저희 신라대 반려동물학과에서 나왔고 이번 고양이 축제에 맞이해서 도움되는 고양이 장난감이랑 아로마 미스트 만들기 체험 준비해봤습니다.
체험 부스가 이렇게 많은데요.
이거 고양이한테도 쓸 수 있고 사람한테도 쓸 수 있는데 피부 보습에 좋거든요. 효과 도움되는
고양이 섬 축제답게 부스들은 고양이 장난감, 고양이 간식 만들기 등 모두 고양이 일색이었는데요. 지금 만드는 건 고양이용 아로마 미스트입니다. 고양이는 향에 민감하다 보니 직접 만들어주면 더 안심되겠죠.
동물한테 쓸 수 있는 아로마 미스트 만드니까 재밌어요. 저는 고양이를 안 키워서 저한테 쓰고 싶어요.
그러니까 다 쓸 수 있다고 하니까.
네.
해질 무렵 바닷가에선 공연 준비가 한창인데요. 용호도를 나가는 마지막 배는 끊겼지만 축제를 일박 이일로 즐기는 프로그램 참가자들을 위한 겁니다.
저녁에 노을 지는 모습의 용호도도 너무 이뻐서 그런 모습을 추억을 좀 아름다운 음악과 함께 담아갔으면 해서 이런 그 음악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화려한 무대 장식과 조명이 아닌 하늘 같은 바다와 출렁이는 파도, 호젓한 고깃배와 건너편 푸른 섬이 배경인 무대. 오로지 여기서만 즐길 수 있는 시간에 사람들은 흠뻑 취해갑니다.
와, 분위기 너무 좋네요.
공연은 밤까지 계속됐는데요. 반가운 얼굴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기초와 소나무의 이규석 씨 맞죠?
네, 추억의 포크송에 몸도 마음도 섬과 하나가 됩니다.
이 특별한 뭐 이렇게 무대 장치나 이런 거 필요 없이 바다를 배경으로 해서 클래식하고 대중가요가 다채롭게 이렇게 공연을 해서 음, 재밌게 잘 봤습니다.
섬은 이 한번 오기 힘들지만 그래도 지금 밤 시간까지 진짜 방학 때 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정말 좋았습니다.
사람의 얼굴처럼 저마다 다른 모양과 이야기를 간직한 바다의 보석 섬. 팔월 섬의 날을 지나며 다시 한번 그 가치를 되새겨보게 됩니다. 기억에 남을 여행을 계획하시나요? 그렇다면 올해는 섬으로 꼭 한번 떠나보시죠.
섬의 날 주간을 맞아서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섬이 많은 고장 경남 통영에서 열린 다채로운 축제들 만나보셨습니다. 두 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아, 저는 그 섬 하면 보통 이제 낭만적이다 이렇게 떠오르는데 오늘은 전 딱 두 가지 단어가 떠오르는데요.
음.
하나는 우리 약간 한산도 대첩이랑 관련을 해서 저는 역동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마지막에 나왔던 고양이 학교 너무 귀엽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귀엽죠.
역동적이고 귀여움 둘 다 가진 아주 매력적인 동네인 것 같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예, 야, 고양이 섬 축제는 저는 뭐 고양이하고 운동이라도 하나 싶었는데 고양이를 너무 좋아하고 아끼고 사랑하는, 그러면서 또 섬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축제라는 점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 음. 네.
그리고 한산대첩 축제, 와, 정말 뭐 어, 챙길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중에서도 아주 뜻깊고 의미 있었던 고유제, 제승당에서는 처음 열렸는데 충무공 이순신이 누굽니까?
음.
그 이름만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을 정말 하나로 화합시키고 또 단결시키는 위대한 힘을 가진 위인이지 않습니까?
네. 음, 맞습니다.
가슴이 뭉클하고, 예, 벅찼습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아마 영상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 두 특징이 어떤지, 어떤 매력이 있는 축제인지 충분히 아셨을 것 같은데요. 네, 고양이 섬 축제는요, 이번에 이틀간 열렸고요. 한산대첩 축제는 무려 일주일간 열리면서 많은 분들에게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특히 한산대첩 축제에서는 어, 축제 기간 중에 지역 점포를 방문한 영수증으로 마지막 날 공연을 무료로 즐길 수 있었는데요.
오.
호응이 굉장히 좋아서 내년 팔월에도 계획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어, 좋네요.
혹시 올해 섬의 날 주간을 맞아서 놓치신 분들께서는 내년 팔월에 경남 통영으로 꼭 한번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